오늘 서울동부지검 검경 합동수사단이 이른바 세관 마약 수사 외압 의혹에 대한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합수단은 인천공항 세관 직원들이 마약 밀수 범행을 도운 정황은 없다고 보고 세관 공무원 전원을 혐의 없음으로 처분했습니다. 또 경찰청과 관세청 지휘부 그리고 대통령실이 수사에 외압을 행사했다는 의혹에 대해서도 관련자 모두 외압 정황이 확인되지 않았다며 무혐의 결론을 내렸습니다. 검찰은 마약 밀수범들이 말레이시아어로 서로 말을 맞추며 허위 진술을 한 정황이 드러났고 이 진술을 토대로 수사가 확대되면서 세관 연루 의혹이 부풀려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대통령실 및 김건희 일가의 마약 밀수 연루 의혹 그리고 검찰의 수사 무마 은폐 의혹에 대해서는 수사가 계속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수사 외압을 주장해온 백해룡 경정 측은 검찰이 사건을 덮고 있다며 맞서고 있어 향후 추가 수사 결과와 정치적 후폭풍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